혜인이 언니 어딨어?
정말 정말 기대가 됩니다.
혜인 언니 어딨어?
밖으로, 밖으로 나가면 바로 거기 아닌가?
김혜인 어딨어?
아, 왜 이렇게 닌자 아저씨들이 많아 보이니?
어, 여기 아닌가?
여기 아니야, 여기 바로 나가면 되잖아.
여기 아닌데?
반, 절로 나가야 되는 건가?
절로 가야 되네. 어, 어,
대전역 와봤다고.
어. <laughs> 아는 곳이에요.
아, 또 몇,
김혜인 어디 있는지 빨리 확보해. <laughs> 김혜인 위치 확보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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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김혜인이다! 어머! 김혜인이다! 김혜인이다!
에, 뭐야, 민선이. <laughs> 뭐야? 뭐야?
여기가 사장이 갑질을 오지게 한다는.
다 훔친다지만.
맛있겠다. 사진 다 단톡방에 보내주세요.
싫어. 오늘의 똥개는 칼국수집입니다.
아우, 나 돈까스 집에 밥을
똥특진.
안 돼.
다 흘림.
진짜 똥이다.
음. 근데 언니 칼 되게. 어?
안 되는데. 안 되는데.
내 일 분 빨리 울었어.
<laughs> 아, 안 되는데.
대박이야.
어.
간다!
졸라 달아.
뭐라고요?
졸라 달아요.
아, 진짜?
좀 적게 한 거 아니야, 이거? 먹어도 돼?
어, 어, 먹어봐.
와, 색이 연해졌어.
난 이거보다 덜 달게 먹거든.
신기하지?
와, 신기하다.
아, 좀 달긴 하다.
어.
근데 뭐, 뭐 그리게?
그 반쭈 어떻게 생겼는지 아세요?
핑크색.
핑크색 토끼 아니야?
핑크색 토끼인데 약간 반쭈 벗고 있는 애 아님? 아, 입고 있나?
귀가 있어?
반쭈 있어.
어? 토끼인데 귀가 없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이상하다.
지금 무슨 말씀 하시는 거죠? <laughs>
저는 이거 먹어볼게요.
귀가.
개 많이 와, 그래서.
그건 좀 에반데?
어느 식당을 가든 나만 들어오고 나면 다 들어온다.
에바.
나는 항상 그 입구 보면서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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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 이러고.
꺼져, 늑대.
꺼져, 꺼져.
꺼져, 햄순이.
제 카메라 보고 눈 똑바로 뜨고 꺼지래. <laughs>
당돌하네.
당돌 늑대.
토끼 같아?
어? <laughs> 누구 얘기하지?
아니, 지기, 지기보단 부끄러워.
누구, 누구 얘기하지? 누구 얘기하지?
햄 늑대.
<laughs> 내, 내가 돼.
늑자가 돼. 설마 이거 토끼예요? 제가 거꾸로 보고 있어서 잘 모르겠어요.
아니, 여기서 봐도 모르겠어.
<laughs> 아, 그래요?
아, 아니, 아니요. 여기 귀, 얼굴.
응, 응.
과연 토끼일지도.
나 어제 친구 만나고 왔다 했잖아.
왜?
근데 <laughs>
<laughs>
와우.
근데 그냥 그렇게 얹고 리본이랑 옮겨도 돼.
Yes.
그림은 보세요.
맞아.
유남생.
정우 언니도 이런 거 좋아하는데.
정우는 그림 잘 그리잖아.
아무래도 미대니까.
미대니까.
<laughs>
똥색 됐는데?
야, 이거임.
어, 이거 똥, 똥다은이다.
네? 제가 말했죠. 다 섞으면 똥색 된다고.
에?
다음 언니가 그리래.
그리고 싶은 사람 그리세요.
전 딱히 그리고 싶진 않아요.
저도 괜찮아요?
어, 뭐야?
언니의 미의 세계를 펼쳐.
그럼 이제 그냥 떡칠해야겠다.
황!
그거 봤음? 그 황희찬 그 선수 누르고 있는 거 뭐 누를 황이라고 한 거?
<laughs> 봤어, 봤어. 개웃김.
음.
여긴 그냥 열심히 집중한 팬더인데? 뻥바오.
에버랜드 왜 가지? 여기에 팬더가 있는데.
뻥바오. <laughs> 뭐가 그렇게 재밌지?
우리 엄마, 우리 엄마 내보고 뭐라 그러는지 알아? 내보고 팬더를 왜 보내? 니는 니 자이언트 판다가 여기 있는데. 에? 하면서.
뭐가 눈사람인데? 요거?
어, 이거.
그냥 솟아오른. 아니 오늘 나 오아사 뭔지 알아?
일 등이야?
재밌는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.
오늘 어, 언니 오늘 오와서 삼이야.
재밌으세요? 재밌으세요? 어, 추친 한 명 증발했어. 어디야? 엑셀 이거 찾아가야겠다.
헐, 나 칠 등인데 행운의 열쇠 동영상.
어디 계실까요? 제 추친, 제 추친 어디 갔을까요?
약간 그거 셀카, 셀카 그거 캡처하세요 그 전에.
어디 갔을까요? 당장 나오세요. 어디 가셨어요?
어, 무서워.
미쳤다. 너무 슬퍼서 쓰러지잖아.
그래, 울어라. 울든가. 울든가.
오뚝이야?
아까 어떻게 했어?
그니까.
본인도 몰라.
오.
뭐야? <laughs>
이거 증명사진 아니야?
또 헛짓거리예요.
허치거리 아닙니다.
햄숭이.
오, 오. 화숭이. 분노숭이.
분숭이.
분숭이.
제발. 제발.
넌 숭이야.
숭이 별론데요? 숭이 별로예요.
어, 그럼 너무 끼끼해.
별로숭이.
우리 언제 나가?
왜 나가고 싶어?
너 빼고 나가려고. 너 따라오지 마.
왜요? 그럼 저 집에 갈 거예요, 그냥.
따라오면 집착숭이라고 할 거야. 집숭이.
집숭이.
집에 가는 숭이, 집숭이.
<laughs> 집에 가는 중이. 왜 자꾸 나 버려? 왜 자꾸 나 버리는데?
알겠어, 데리고 갈게.
어, 고마워.
고마운 숭이.
<laughs> 아니, 나 자꾸 나 버려서 그래서 일본도 따라가는 건데, 나.
고숭이.
<laughs>
버려숭이.